안녕하세요 여러분, 옆집 김작가 김진성입니다. 오늘 제가 드디어 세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큰 용기를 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앞으로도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조금 더 좋은 영상, 자연스러운 영상이 만들어질 것 같아서 노력하는 중입니다. 오늘 세 번째 영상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Aputure 사에서 나온 AL-MC라는 bicolor LED 라이트입니다. 이 제품은 제가 알리익스프레스로 갓 알리익스프레스, 가격은 90달러였습니다. 한화로 치면 10만 5천원이고요. 어떻게 보면 요즘 나오는 많은 저가형 조명들에 비해서 가격이 센 편이잖아요. 그렇지만 제가 유튜브나 이제 다른 분들의 리뷰를 많이 보고서 이 제품 꼭 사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은 우선 사이즈가 정말 조그마고요. 그리고 다양한 모드들을 가지고 있어서 영상 촬영을 할 때 활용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품을 처음에 구매하면 기본적으로 이 LED 라이트와 이렇게 소프트 타입의 실리콘 커버가 들어있고요. 이 실리콘 커버의 용도는 디퓨저라고 해서 빛을 고르게 확산시켜주는, 빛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기 편리한 충격방지 완화가 될 수 있게끔 안에 패딩이 된 이런 조그만 가방이 있고요. 앞쪽에 지퍼를 열어서 이 LED 조명과 실리콘까지 끼워 넣고 딱 넣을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뒤쪽에도 지퍼가 하나 있어서 충전용 USB-C 케이블이 들어있고요. 우선 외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단에는 Aputure사의 로고와 모드 값을 볼 수 있는 창이 있고요. 오른쪽에는 톱니바퀴 버튼과 전원 버튼, 그리고 충전을 할 수 USB-C 소켓이 있습니다. 그리고 하단에는 4분의 1 인치 나사구멍이 있어서 삼각대나 기타 장비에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후면에는 양쪽에 자석이 있어서 자석을 붙일 수 있는 곳들에 붙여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조명의 모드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. 우선 첫 번째로 CCT 모드가 있고요. CCT 모드라는 거는 빛에는 이제 색온도라는 게 있는데, 조금 더 하얀색 주광에 가까운 빛에서부터 조금 더 노란 빛으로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빛의 강도도 조절이 가능하고요. SI 모드 같은 경우는 색상 휠이라는 게 있는데, 이 색상 휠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빨주노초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을 포함을 하고 있고요. 그 중심값에는 흰색이 있습니다. 연결이 되는 모든 색깔들을 이 조그만 조명 하나로 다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. 빛의 밝기 또한 조정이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FX 모드라는 게 있는데, 다양한 연출값들을 이미 저장을 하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파이어, 이렇게 모닥불 같은 연출을 할 때, 요거는 경찰차 모드가 있고요. 요건 pulsing, 반짝반짝하죠. 요거는 파티 모드. 이제는 나이가 많아서 마지막 파티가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요. 이거는 라이트닝, 번개 효과죠. 이건 TV, Forward bulb, Fireworks, 파파라치, 이런 모드들이 있고요. 오늘의 제품 소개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혹시 제 지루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이 있다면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 다른 제품 혹은 촬영 관련 팁을 공유하기 위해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어렵다. 어려워.